예수님의 삶은 이 땅에 공생애 시작하시면서부터 자기의 때를 분별하시고 늘 분별의 삶을 계속 사셨죠. 그리고 마지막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그 고통 속에서도 마지막 분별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체포되셔서 제일 먼저 갔던 곳이 대제사장의 장인 안나스에게 데려가고 그 다음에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데려가서 새벽 1시와 동틀쯤에 재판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안식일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아주 급하게 모든 것들이 진행되어야 되죠. 금요일 오후 전까지 모든 걸 다 끝내야 되니까 목요일 밤, 그 다음 새벽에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일들입니다. 결국은 유대 총독 빌라도 안토니아 요새에서 십자가 처형을 이제 언도받고 그때부터 채찍질을 당하고 그 다음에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이제 골고다 언덕으로 이동을 해 오는 것입니다. 그 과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면 길고 굉장히 큰 고통의 시간들인데 그것까지는 다 제가 말씀 못 드리겠고, 그렇게 해서 십자가에 왔는데 십자가에서 당한 고통은 좀 알아야 돼요. 그래야 그분의 분별이 어떤 분별이었는가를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십자가에 이제 골고다, 이 십자가 중에서 가로대를 지고 이제 골고다로 도착했을 때 군인들은 먼저 예수님의 옷을 벗기죠. 그때 이제 채찍질을 당해가지고 등에는 피와 혈청으로 엉겨붙어 있었을 텐데 옷을 벗김으로 이제 살점이 뜯어지고 상처가 터져서 다시 이제 또 피가 나기 시작하는. 그 다음에 죄인을 이제 땅에 눕히고 죄인이 메고 온 가로대에 막대에 두 손을 이제 고정시키는 일을 하는 것이죠. 땅에 누웠으니까 이제 피범벅이가 된 예수님께서 이번에는 이제 흙투성이가 되어 있겠죠. 예수님의 손목을 십자가에 고정시키기 위해 쓰인 못은 길이가 약 13cm에서 18cm 정도 되는 두께가 1cm 정도 되는 철제 대못이었습니다. 우리가 많은 성화를 보면은 예수님께서 손바닥에 못이 찍힌 걸로 되어 있는데 이제 그건 잘못된 그림들이고요. 그렇게 돼서는 그 사람이 유지가 되지 않죠. 그 당시에 도마에게 주님께서 내 손에 못자국에 내 손을 내어봐라, 이제 그런 말씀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여기다가 그림을 그리는데, 그 당시 언어를 보면은 손이라는 개념이 이 손바닥만 말하는 게 아니라 이 손목까지를 포함하고 있어요. 그래서 의사들 이런 것들을 연구하는 의사들에 보니까 손바닥이 아니라 아마 이 손목에 못을 박혀서 그래야 이제 그 십자가에 지지를 할 수 있는 그런 것이 그랬을 것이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손목에는 튼튼한 인대로 쌓인 8개의 작은 손목뼈들이 모여 있고, 그리고 아마 못이 통과한 부위는 손목뼈와 팔뼈인 요골 사이이거나 손목뼈의 두 줄 배열 사이일 것이다. 그렇게들 이야기들 하시더군요. 그런 경우에 인대에 감싸인 못이 뼈에 걸려 있어서 이제 시체가 허공에서도 유지가 되는 이제 그렇게 애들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손목에 못이 박힐 때에 죄인은 말할 수 없는 끔찍한 고통을 겪습니다. 왜냐하면 손목 가운데에는 굵은 정중신경이 지나가기 때문인데, 손목에 못이 박힐 때에는 그 굵은 정중신경이 거의 절단되다시피 하니까 심각한 손상을 가져다 주는 것이죠. 우리가 디스크를 저도 좀 경험해 봤습니다만은 그 신경만 건드려도 정말 그 척추뼈 사이에 고무같이 단단한 디스크가 조금만 불거져 나와도 그 고통인데, 그 팔목에 못이 박히면서 정중신경이 끊어지면서 겪는 고통은 뭐 이루 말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 손목에 못이 박힐 때에는 정중신경이 파괴되면서 아주 그냥 굉장히 전기에 감전된 것 같은 불같은 고통이 이제 찾아왔을 것이다. 그리고 두 손은 절반 이상 마비되어져서 오그라들었을 것이다. 이제 그렇게들 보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죄인의 무릎을 이제 굽히고 두 다리를 꿰가지고 옆으로 젖힌 다음에 두 발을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대못을 박는데, 뼈 사이를 이제 못이 통과하는데, 이때 종아리 신경과 발바닥 신경의 말초신경들이 손상을 입고, 다행히 이제 그 손목과 발등에 못이 박히는 부위에는 주요 동맥이 통과하진 않아서 이제 못이 박힌 부위의 출혈은 그나마 적지만 두 발까지 십자가에 이제 못을 박혔기 때문에 몸이 이제 이 못이 박힌 것으로 지탱을 해야만 하는, 그래서 십자가에 겪는 고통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큰 고통은 피가 막 자꾸 이 못 박힌 데를 통해서 나오고 가시면을 통해서 나오고 하니까 피가 자꾸 빠져나와서 생기는 두통이 엄청나게 아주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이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또 목마름, 피를 흘려나가니까 목마름이 또 찾아오는데 참 그 고통스러운 목마름이 있을 것이다.
그 다음에 이제 제일 큰 고통이 있는데 이제 호흡곤란의 고통이 있다고 그래요. 십자가에 매달려서 숨을 내쉬고 이제 마시고 내쉬는 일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어서 숨을 쉬려고 그러면은 몸을 그 십자가의 기둥에 의지해 가지고 밀어 올려 가지고 이렇게 숨을 쉬는데 그때 막 숨을 쉬었다가 또 하면 턱 또 이렇게 떨어지고 그래서 막 그 등에서부터 온 힘 전체가 신경이 다 그 호흡을 통해서 건드려지면서 아주 그냥 굉장한 고통이 찾아오고 이루 말할 수 없는 일들이 이제 그 안에서 일어나고 있다. 그리고 밀어 올릴 때 온몸의 무게를 발에다 싣다 보니까 발등에 못 박힌 부위의 고통이 이제 더해지고 팔에 힘을 줘서 딴 거 올려야 하니까 파열된 정중신경을 더 자극할 수밖에는 없게 되고, 그래서 몸의 무게 때문에 팔이 아래로부터 당겨져 가지고 어깨 탈골이 일어날 수밖에는 없고, 그러면서 이제 또 격한 고통이 찾아오니까 이렇게도 고통이고 저렇게도 고통이고 이거 뭐 어떻게 말할 수 없는 고통 속에서 서서히 죽어가는 것이 십자가의 죽음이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한 고통이죠. 사람이 조금만 고통당해도 자기 고통밖에는 기억 남는 게 없는 것인데, 자, 이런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은 마지막 분별을 하시죠. 그것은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와 관련된 분별입니다. 오늘 본문 25절 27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그러니까 말로 할 수 없는 고통이 밀려오고 두통 밀려오고 목마름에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이 한꺼번에 쫙 이렇게 밀려들고, 그러니 뭐 하나 생각할 수도 없는데 주님은 그 와중에도 분별을 하시죠. 어떤 분별입니까? 자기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에 관한 분별이에요. 그 고통 속에서 죽어가면서도 뭐라고 말씀합니까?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여자여라는 말은 존칭입니다. 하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나안 혼인잔치 때에도 살펴봤죠.
여자여, 어머니여, 나를 보시옵소서. 특별히 보시옵소서라는 말, 보소서라는 단어는 굉장히 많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보소서, 아들이 죽어가는 것을 보소서. 마리아는 어떻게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되어져서 자기 몸에서 잉태되어져서 어떻게 태어나는지를 그는 모든 비밀을 알고 있는 사람이죠. 예수님이 태어나서부터 유년 시절 겪고 또 청소년기를 겪고 청년기를 겪으면서 예수님의 모든 과정을 보셨고, 그분이 바로 오늘 이 십자가에 이 일을 겪으시려고 오셨다고 하는 것도 마리아는 너무도 잘 알고 있죠. 하지만 그래도 예수 그리스도 마지막 모습을 보는 마리아는 얼마나 얼마나 참 아팠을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아들을 바라보면서, 그 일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봤겠지만, 하지만 예수님은 마리아에게 다른 말하지 않죠. 보십시오. 내가 가는 길로 나는 가는 겁니다. 당신이 슬퍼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그 마리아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하면서 마리아의 남은 생애가 걱정이 되겠죠. 예수님이 33살, 그러니 마리아가 아무래도 노년에 가까운 나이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시던 제자 사도 요한에게 마리아를 부탁하죠. 요한아, 봐라. 이제부터는 마리아가 내 어머니니라. 어머니니라. 그리고 사도 요한에게 마리아를 부탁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알다시피 예수님에게는 동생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동생들이 있었죠. 그러면 마땅히 그냥 내버려 두면 자기 동생들이 어머니를 보살필 수 있었을 텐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죠. 사도 요한에게 부탁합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만 해도 예수님의 동생들이 부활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믿었죠. 그 당시만 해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고 그들의 영적 상태가 어떠하실지 아직 아마 판단하지 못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리아를 이제 그 십자가 위에서 만왕의 왕이 마지막 하시는 그 위대한 장엄한 그 순간에 이제 위대한 왕으로서 새로운 관계를 맺어주죠. 요한과 마리아와의 관계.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새로운 가족 형성을 본인이 말한 대로 이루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평소에 마리아와 가족들이 찾아왔을 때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내 형제, 내 어머니의 형제냐? 자, 마가복음 3장 32절 35절이죠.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너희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들러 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니라. 그렇게 말씀하신 대로 그분은 자기의 보혈로 마지막 관계들을 정리하고 그리고 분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부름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공생애를 우리가 처음부터 쭉 살펴보고 있는데, 예수님의 공생애는 처음부터 모든 분별을 시작하셨어요. 순간순간 모든 걸 분별하기 시작하시죠. 그리고 극한 상황 속에서 생명을 다하는 순간에도 정확하게 자기가 분별해야 할 일들을 끝까지 놓치지 아니하시고 주님은 끝까지 분별하시면서 생애를 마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를 이끌어오고 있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었고, 또 하나 상황과 사람들을 분별하는 분별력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 전체를 이끌고 있는 중요한 하나의 힘인 것을 우리가 봅니다. 그분은 언제 기도해야 될지를 아셨어요. 새벽 미명부터 기도하시고, 때로는 밤 늦게까지 기도하시고, 때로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고 난 다음에도 기도가 필요하실 때 늘 기도하시고, 12제자를 세울 때는 밤새워 기도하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한 다음에도 모든 무리들의 품에서 떠나서 산 위에 올라가셔서 혼자 기도하시면서 늘 때를 분별하시고 모든 일을 기도와 함께 했던 것을 우리가 봅니다. 또 자신에게 닥친 많은 시련과 위기, 때로는 사람들을 피해서 피신해야 될 때도 있었고, 맞서서 싸워야 할 때도 있었고, 병든 이들과 소외된 이들을 치료해 주시며 자비를 베풀어야 될 때도 있었고, 또 그들의 잘못된 점들을 책망하실 때도 있었고, 그 모든 것들을 그분은 하나하나 분별해 나가시면서 그렇게 정성스럽게 자기의 삶을 살아왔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이 그리스도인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우리도 주어진 이 짧은 삶을 산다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삶과 우리가 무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순간순간 살아가면서 많은 것을 분별하고 많은 걸 선택하고 하루에도 수많은 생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해야 될 책임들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우리 잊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저 육체적인 편안함과 편리함을 추구하며 적당히, 물론 그럴 때도 필요하겠죠. 하지만 우리의 그 주님과의 관계는 늘 살아있어서 주님께서 지금 뭘 하시나, 그분께서 뭘 하기를 우리가 원하시나, 여러분, 우리가 늘 살펴보지 않으면 안 됩니다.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말씀하셨고 그분 지금도 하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분의 인도하심을 인식하는 일입니다. 그 인도하심을 인식해서 분별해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일들을 감당하는 할 사명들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이러한 깨어있음, 분별하심에 대해서 인도함을 받는 일이 없이 우리가 이 땅에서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기는 어렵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뭔가 다른 게 있어야 되는데 세상 사람들도 치열하게 생각하며 머리를 짜내며 사업을 하고 모든 일을 합니다. 우리는 그들의 이성적인 사고를 넘어서는 영적인 사고와 영적인 분별력이 필요한 줄 분명히 믿습니다. 그래서 영으로 분별하고 영으로 하나님의 뜻을 추구해 나가는 것이 크리스찬이고 교회고 저들과 다른 점이고 저들을 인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지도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분별의 영을 갖고 순간순간 하나하나 정성을 다해서 분별해 나가는 것은 중요한 일이죠. 여러분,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저 감정에 빼앗기고 상황에 빼앗기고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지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특별히 이제 다음 주면은 벌써 추석 연휴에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또 흩어질 겁니다. 그렇게 약해요. 그 1년에 몇 번씩 맞는 일들이고 휴가도 있고 뭐 그런데 늘 우리는 주님께 집중하기보다는 여러 가지 일들로 마음을 빼앗기고 살 때가 참 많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어떤 일을 맡던 어떤 상황이 전개되던 우리가 어떤 사명을 가져야 될지, 또 우리가 분별해야 할 일은 무엇인지 우리는 놓치지 말고 또 한 주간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충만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생애를 소중하게 사셨던 예수 그리스도, 분별하며 사셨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영으로 우리도 분별의 영을 구하며 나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찬송 하나 부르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